종목 좀 보겠습니다. 음, 오늘은 돼지열병, 예, 파주에서 처음 발병돼 가지고 오늘 돼지열병 관련주들이 거의 뭐 싹쓸이로 수급이 쏠리지 않았나 이렇게 싶습니다. 음, 자, 오늘 관심 종목 그냥 볼게요. 지수는 걱정하지 마시라고 했고, 음, 더 올라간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시월 달에 미중 무역협상까지는 주식을 계속해서 보유하고 가는 게 더 좋습니다. 어, 일단 백이십 선 가면은 저항은 받을 거예요. 예, 백이십 선 만날 때는 비중을 좀 조절한다라고 생각하시고, 음, 지금은 주식 들고 가는 게 분명히 맞습니다. 자, 그냥 계속 고하는 게 맞는 거고, 음, 그 다음에 남북경협주 어제 이제 추천주 드렸던 부분인데, 이게 이제 이달 하순, 이달 하순, 다음 주면은 이제 벌써 하순으로 들어가죠. 그죠? 하순에 북미 실무회담, 네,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그래서, 어, 어쨌든 요거 잠깐만 볼게요. 음, 북미 실무협상 이달 하순 확정적, 비건 김명길 마주한다, 이런 식으로 오늘 낮에 한 두 시경에 이제 뉴스가 나온 부분이고요. 일단 뭐 선반영돼서 올라온 것은 있긴 해요. 있긴 하지만 그래도 확정적으로 날짜가 발표되면은 또 움직일 수도 있고요. 다음 주에 한미 정상회담이 있죠. 유엔 총회에서. 예, 거기서 또, 음, 트럼프 대통령이 좋은, 음, 발언 한번 또 때, 때려준다라면은 단기적으로 또 급등 한번 좀 나올 수 있다, 이런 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튼간에, 어, 이번 달 다음 주 또는 뭐 빠르면은 뭐 내일이 될 수도 있고 모레가 될 수도 있고 한번 또 움직임 나올 수 있어요. 음, 돼지열병주가 지금 이제 점상으로 시작을 했죠. 그죠? 내일 한번 상한가 풀리면서 조정받 눌릴 거 눌리고 대장주도 이제 딱, 어, 정해지면은 경협주도 일부 종목들로 또 움직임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어, 참고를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어제 관심 종목 두 개, 펜스타하고 포스코엠텍 좀 볼게요. 포스코엠텍. 자, 포스코엠텍이, 어, 육천삼백 원부터라는데 거의 시초가가 육천이백십 원, 네, 거의 육천이백 원 시작하고 했고, 육천백 원에서 정확히 저점 나고 난 다음에 반등이 좀 들어왔다가 말았어요. 그죠? 한 일 단 벌기 정도 한번 삼 퍼센트 정도 나오다가 말았습니다. 그죠? 그랬던 부분이고, 포스코엠텍 그렇고, 펜스타는 어, 요것도 이제 개파가 좀 나왔죠. 이게 대절봉조 수급이 쏠리기 때문에 이렇게 된 버렸던 부분이에요. 어, 그리고 요거는 시초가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 원래 마이너스 사 퍼센트 시작했네. 원래 시초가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상 빠져서 시작하면은, 예, 공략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해 드리지만. 자, 여튼간에 제시했던 매수가에서만 좀 움직였다 이렇게 보시고, 약간 수익 나오다가 거의 매수가에서 좀 끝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내일 관심 종목은 이거 그대로 볼게요. 두 종목 다 똑같이. 단 이제, 어, 매수가만 정정할게요. 음, 펜스타 엔터프라이즈는 천이백오십 원, 천이백십 원 이렇게 보고요. 음, 포스코 엠텍은 육천이백 원, 육천이백 원에서 육천백 원. 예. 자원개발주, 요거는 관광 관련주, 이렇게 해서 두 종목 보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뭐 한창을 보든 뭘 보든 상관이 없어요. 뭐 철도주로 하시든 상관이 없는데, 음, 포스코 엠텍 같은 경우는 자원개발이 아직 시세가 좀 덜 나온 편이에요. 다른 뭐 관광주나 금강산하고 철도주가 좀 강했던 부분이죠. 어, 그래서 충분히 지금은 매수하기 좀 괜찮은 자리, 가격 매트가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 있다고 보는데, 어, 여튼 손절가만 딱 잡고 보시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일 두 종목 보는 걸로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돼지열병 관련주는 아마 이글벳이 대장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음, 내일 장중에 어, 뭐 점상 가면 할 말 없는 부분이고, 어, 장중에 눌림목 들어온다면 대장주, 이글벳, 뭐 마니커, 체시스, 뭐 이 정도 관심 있게 보시다가 장중 눌림목에서 단타를 한번 들어가는 것도 좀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내일 뚜껑 열어봐야 알아요. 그죠? 만만한 게 이제 마니커니까, 마니커는 내일 상한가 가능성이 조금 낮아요. 어, 오늘 거래량이 상한가에서 천사백만 주 터졌으니까, 어, 내일 상한가 가기는 좀 힘들고, 음, 내일 장중에 한번 눌림목에서 한번 들어가도 돼보지 않, 어, 않을까 싶습니다. 그냥 선수들 영역이죠. 그죠? 이글벳을 사실은 잘 봐야 돼, 이글벳. 이것이 내가 점상 가지 않고, 뭐, 상한가 근처에 시작했다가 장중 이렇게 눌림목 들어온다라면은, 예, 요거를 좀 잘, 잘 봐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 정도. 음, 눌림목 자리는 뭐, 어, 저 같은 경우는 황금라인을 잡기 때문에 기준이 명확히 있는데, 그게 없는 분들은, 어, 적당히 알아서 좀 잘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튼 저는 이게 경협주, 펜스타, 그 다음에 포스코 엠텍, 음, 내일도 연이어서 좀 보는 걸로 이렇게 좀 볼게요. 그리고 어, 철도주는 한번 좀 공략 한번 해볼 만해요. 철도주. 트럼프 대통령이 한번 언급했던 건, 어, 했었기 때문에 철도주도 한번 눌림목에서 관심 있게 좀 보실만 합니다. 자, 요 정도만 설명하고, 어, 내일 이렇게 두 종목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요거 문자만 가입하셔도 기법 전수가 지금 진행되고 있다 그랬죠. 그죠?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다 문의해 주시면 되고, 어, 네이버에다, 음, 한글날 기법 검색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저기 막, 아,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남북경협주, 남북경협주는, 어, 연말까지는 좀 보셔야 된다고 보시는 게 좋아요. 연말. 어? 어, 김정은 위원장이 제시한, 시한 제시한 연말까지. 네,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은, 음, 좋은 성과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만 마치겠습니다.